자, 오늘은 카페 무물보를 하려고 하는데 패션 질문 답변 게시판 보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좀 패션 질문들 무물보로 하려고 합니다. 비니 어울리는 것 같나요? 일단 솔직히 어울리긴 하거든? 근데 요거 이렇게 쓰는 비니 스타일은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본인 얼굴이 좀 중요해. 이게 잘생기고 안 잘생기고를 떠나서 개성 있어야지 어울리거든? 옛날에 이런 느낌으로 뭐라고 말했냐면은 병원에 뭐 어디 아프신 분이 뭐 이런 아, 이거 말을 잘 실수할까봐 <laughs> 말을 잘 못하겠네. 아무튼 그냥 뭔 느낌인지 알겠지 얘들아? 잘못하면은 그렇게 될 수 있거든? 그래서 그냥 얼굴 두상이나 광대나 이런 거는 괜찮은데 여기에서 더 솔직하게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일단 1번 이거 눈 지워야 되고요. 2번 마스크 벗은 걸 봐야 돼. 이게 마스크가 좀 사기라 내 인스타그램 보면은 다 마스크 쓰고 있는 게 많긴 하거든? 거의 진짜 마스크죠? <laughs> 근데 아무튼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어울리는 것 같아. 지금 맨투맨이 아니라 니트입니다. 니트. 수아레 니트면 수아레 니트. 이것도 지금 추가 할인 들어가서 더 싸게 살 수 있다. 바지 고민 중인데 제 스타일에 어울릴까요? 어우, <laughs> 바지가 휘황찬란하긴 하네. 아, 이 친구가 애초에 좀 이런 스타일이 입는 친구네요. 뭔가 통큰 스타일링도 많이 하고 스트리트 무드로 많이 입네. 요거는 잘 입을 것 같아. 요 카고 바지 같은 경우는 트렌드도 계속 가고 있고 데님에 워싱 들어간 느낌이라서 또 흔한 느낌은 아니거든? 아예 고가에서 이런 쪽으로 사고 싶으면은 준지 쪽이 카고 바지가 옛날부터 계속 나오던 게 꾸준히 있어서 준지가 아울렛 가서 사면 진짜 싸요. 그래도 2, 30만 원대나 10만 원 중후반대에도 살 수 있거든? 아무튼 사라탕 이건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다음은 요건데 솔직히 말하면 어울릴 것 같긴 해요. 근데 옷 자체가 이쁘냐 하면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요거 같은 경우는 코듀로이에 살짝 밑단이 잡혀있네. 로고도 그렇게 과하지도 않고 이거는 잘 입을 것 같은데? 세 개 다 잘 어울리게 잘 골라서 구매하셔도 잘 입을 것 같아요. 첼시 부츠랑 그냥 부츠 차이를 알 수 있을까요? 이거는 너무 쉽긴 하거든? 첼시 FC 프리미어리그 홈구장이 스탬퍼드 브릿지인 팀들이 신는 부츠가 첼시 부츠고요. 농담입니다. 첼시 부츠가 뭐냐면 사이드 고어 부츠라고도 부르고 옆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고무 들어가 있잖아. 이게 들어가 있는 거를 보통 통상적으로 첼시 부츠라고 불러. 얘 같은 경우는 근데 또 스니커즈랑 믹스됐네. 요즘에는 이렇게 혼종이 좀 많이 나와서 구분하기가 쉽지 않다. 살로몬을 고민한다고 합니다. 구매를 할지 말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평상시에 좀 입는 스타일이 캐주얼하게 입는데 살짝 좀 감성있게 입는 편이잖아. 그냥 어떤 모델이 됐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고민을 하는 게 시간이 아까울 정도? 뭐 그냥 본인이랑 되게 찰떡일 것 같은데요?
아, 요 컬러 고민하는구나. 아, 요 컷 두 개 중에 아래쪽이 무난하게 더 잘 어울릴 것 같고 대신에 이미 힙한 신발들이 많다 하면 위에도 좋은 선택일 것 같긴 해. 근데 또 이 친구는 이런 거 있어가지고 굳이 이거 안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네이비 하프 집업에 삭스 블루 셔츠 어떤가요? 무난해. 그냥 진짜 되게 무난해. 안 어울릴 수가 없는 느낌? 컬러도 네이비에다가 블루 계열이라 고민을 안 해도 되는 게 기본템이라고 봐도 되거든? 요거 같은 경우는 굳이 샀다고 해서 이렇게 두 개만 입는 게 아니라 라운드 티 입고 입어도 되고 체크 셔츠나 뭐 스트라이프 셔츠 입고 입어도 되고 올려서 연출을 해도 되고 여기저기 다 입을 수 있고, 이 셔츠 같은 경우도 이제 또 봄에는 단품으로도 입고 활용이 되게 많이 두루두루 가능한 셔츠거든? 이거는 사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근데 하나 있는 게 new clone look이라고 하긴 하더라. 요거 살짝 조금 조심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내가 봤을 때 근데 이게 clone look이라고 되게 놀렸던 그거잖아. 검정 슬랙스에 흰 티 입는 거. 근데 이거는 그냥 누가 입냐에 따라 달라. 모나미 룩을 입었다고 별로일까? 그렇지가 않거든? 이게 <laughs> 모나미 룩입니다. 여기에 내 얼굴을 넣는다면? 뭔가 자연스러운데요? 침투하기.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은. 그리고 이게 내가 봤을 때 왜 블루 셔츠를 많이 입냐면 이미 검정 흰색은 너무 많이 입고 모나미 룩이라고 사람들이 막 여의도에서 놀리고 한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게 있는데 사람들이 파란색 셔츠를 입는 게 일단은 화사하니까 뭔가 색깔이 들어가고 입었을 때 솔직히 부담이 없거든. 그리고 이런 삭스블루 셔츠가 코디가 그냥 안 어려워. 왜냐면은 와이드 슬랙스는 하나씩 거의 다 있잖아, 옷 이번에 입문하는 사람들은. 그런데다 그냥 입어도 되고 chino 바지에 입어도 되고 추리닝에 입어도 되고, 이게 파랑색이긴 한데 은근히 여기저기 다 어울리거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많이 사는 것 같아. 방금 영상에 올라온 디젤 목걸이 네이버에도 그때 검색해보니까 나오긴 했었고 파페치나 젠테나 무신사 이런데 찾아봐봐. 오늘 저녁은 내가 사실 어제 강정 먹었거든. 강정 추천드립니다. 일단 2월에 ETC 팝업 행사한다. 팝업 행사 어디인지는 아직은 비밀이고요. PRT에서는 일단 안 하거든. 다른 장소에서 할 거라 그때 나도 있을 거기 때문에 놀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젠테는 스테디는 주기적으로 입고 되긴 해. 근데 바로 나가서 루카스 bomber 실물이 더 예쁘기 때문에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루카스 bomber 잘 샀다. 발렌시아가 크록스 사려는데 어때요? 그건 좀 내 스타일은 아니긴 하더라. 이쁘긴 해. 근데 too much. 어제 스토리 카고 바지? 아, 이거 또 자랑하기에는 좀 그렇긴 한데 ETC 바지긴 합니다, 여러분. 요 바지입니다, 요 바지. 일본 여행 때 많이 입고 다녔었는데 요번에 최종 샘플 딱 보면서 요거 나옵니다, 요거. 드랙 자켓도 아마 2월 중순이나 말쯤에 팝업을 할 건데 그때 아마 다 나오긴 할 거예요. 그러면서 exclusive 제품들도 나오긴 할 거거든. 시즌 오프 패딩 살려고 한다고 합니다. 던스트 숏패딩 구스다운에 가격이 할인 쿠폰 다 먹이면 20만원 초반으로 살 수 있는데 어떨까요? 아, 근데 20 언더로 구스다운이면은 살짝 양심이 <laughs> 없는 <laughs> 20 언더로는 사기 힘들긴 해요. 덕다운 이런 것도 상관없으면 디네댓이랑 그리고 아웃스탠딩 이렇게가 좀 그렇게 많이 나오는데 깔끔한 거 원하면은 던스트 거 괜찮아 보이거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에 기장감도 크롭해서 되게 무난해 보여요. 후드 제거하면은 스탠드 카라로도 입을 수도 있고 달렸을 때는 좀 이런 스트리트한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어서 그 느낌은 있긴 하다. 엄청 예뻐서 와 이런 느낌은 솔직히 아니긴 하거든? 근데 있으면 그냥 잘 입을 것 같아 여기저기. 이런 결로 예쁜 게 벨리에 패딩 혹시라도 구할 수 있으면은 저런 분들한테는 제일 좋을 것 같긴 해요. 절개나 이런 게 조금 더 트렌디하고 요즘에 입기 예쁜 느낌이라고 한다면 던스트는 좀 그냥 패딩 느낌이야. 근데 기본기에 좀 충실하고 너무 베이직한 느낌보다는 조금 예쁘긴 한데 벨리에나 이런 데처럼 감성 있게 절개 들어가고 이런 무드는 아니긴 하다. 가격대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추천을 드려보긴 했습니다. 브야 패딩? 브라운야드가 아마 2구에 있을걸? 근데 가격이 확 올라가 버려서 세일하고 있기 때문에 뭐 참고를 해봐도 좋을 것 같긴 하다 이런 느낌이긴 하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땐 던스 사는 게 제일 깔끔할 것 같긴 해. hairy한 브라운색 가성비 니트 어디 없을까요? 오라리 니트가 이쁘긴 한데 학식에겐 너무 비쌉니다. 세퍼에서 이런 니트 나오긴 했었거든? 근데 이런 감성은 아니긴 해. 모헤어 가디건 있잖아. 그거랑 hairy 니트 있긴 하거든? 이거는 조금 덜 hairy한 모헤어 느낌이긴 하거든? 그리고 또 하나 살만한 게 아모멘토? furry 니트 요거 아모멘토나 세퍼 둘 중에서 본인 취향인 거 그냥 딱 고르면 될 것 같아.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완전 정확한 이런 느낌은 아니라 완전 이 정확한 느낌은 좀 많이 찾아봐야 될 것 같긴 해요. 형님 같은 옷 스타일엔 어떤 가방이 잘 어울리나요? 나 근데 요즘에 가방을 잘 안 매긴 하거든? 가방이 찰떡인 스타일들이 가끔 있긴 한데 그게 아니면은 좀 힙한 룩이나 이런 데에는 가방을 잘 안 매는 것 같아. 오히려 가방이 없어서 심심한 부분을 나는 키링으로 조금 잡아주긴 하거든? 그래서 보통은 맨다면 백팩도 많이 메고 크로스백인데 뭐 나일론으로 나오는 것도 잘하는 데 되게 많거든? 그런 쪽으로도 많이 매죠. 가방인데 잘하는 데는 유세지랑 월스와일 무브먼트? 여기도 가격대가 좀 있긴 한데 가방 디자인이 되게 매력있게 잘 나오긴 하더라. 아니면은 이런 가방을 매기도 하죠. 요런 거. 무물보. 나는 근데 스키니한 게 훨씬 멋있는데? 난 이런 거 되게 멋있는데 훨씬? 본인 스타일이 있어 보이고 멋있어요. 근데 이게 하나 알아야 되는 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랑 멋있는 거랑은 좀 결이 다른 것 같아. 그냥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대중적인 거야. 그냥 깔끔하고 색감 예쁘고 디테일 많이 없고 퀄리티 좋아 보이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 거거든? 그래서 남들 눈치는 굳이 안 써도 되지 않을까? 나는 이런 거보다 그냥 슬림하게 입은 게 훨씬 멋있어. 난 옷 되게 잘 입는다고 생각했었는데 근데 스펙이 너무 부럽다. 이렇게 입고 싶은데 나는 못 입거든? 잘생겼네. 아이씨. 좀 개인적으로 룩 하나를 좀 추천드린다면 이분 되게 잘 입으시거든?
원종으로 알고 있는데 그분 누구지 얘들아? 이종원. 아, 이종원이구나. <laughs> 내 마음대로 이름 바꾸기. <laughs> 그만 저기 나와. 아니 갑자기 형이 왜 나와? 이런 셔츠 핏을 솔직히 아무나 안 나오거든? 몸도 마르고 길쭉길쭉하고 이래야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저분이 이분 스타일 참고하면은 더 세련돼질 것 같긴 해요. 아, 이게 말라야 되는데. 네, 어제도 사실 저는 닭강정을 먹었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절제는 내년부터 합시다. 예. 무물보 스트리트하게 입는 걸 좋아합니다. 한 5만원 정도에 살 수 있는데, 아 근데 진짜 싸긴 하다. 아, 넥 디자인이 풀렀을 때는 좀 별로일 것 같아서. 요거는 근데 가격이 워낙 많이 안 돼서 빵빵하게 입을 수 있는 겨울 아우터라 5만원이면은 구매하셔도 좋지 않을까요? 풀렀을 때 그렇게 이상할 것 같진 않은데? 코드그라피는 어떻게 이 가격에 나오지? 진짜 말이 안 돼. 개인적으로는 코드그라피의 생산력 있잖아. 가격대 저렴하게 해가지고 낼 수 있는 그거 독보적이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게 나는 색이 조금만 더 벗어지면 훨씬 좋을 것 같긴 해. 볼륨감 있고 이런 의류들이잖아? 바람막이 그냥 깔끔하게 포켓 예쁘게 잘 뽑아서 만들고 면바지 말고 나일론 팬츠나 이런 거 그냥 깔끔하게 딱 만들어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 무물보 오펜무 PRD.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까지 무물보로 질문 올려주셨던 거는 한번 다 봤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거? 이런 거 한 번씩 같이 봅시다. 오래 서 있을 때 좋은 신발? 내가 신었던 것 중에선 제일 편했던 건 호카 원원이 제일 편하긴 했었어. 호카 원원. 아니면은 그 다음으로 편했던 게 나이키 줌보메로? cushioning도 적당하고 신었을 때 착용감이 되게 좋았어서 이거 되게 편하던데? 살로몬도 괜찮거든? 조금 딱딱한데 그래도 발을 잘 잡아주는 것도 있고 오래 신었을 때 발이 불편하다고 느꼈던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거든? 롱패딩 브랜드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노스가 그냥 정답인 것 같은데? 고프리가 이게 내가 알고 있기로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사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이건 저 샀다가 근데 반품했어요. 이게 얇아. 근데 이거 말고 노스페이스 아스펜이 있거든? 더워. 이거 하나만 입어도. 노스 700 알잖아. 그거거든? 엄청 빵빵해. 아디다스 토바코 그루넨? 뭐 요즘 느낌으로 신기 좋은 것 같은데요? 나는 그거보다 나은 것 같은데? 삼바? 삼바는 진짜 좀 축구화 같이 생겨서 얘는 색감도 되게 예쁘고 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느낌이라 잘 신으면 예쁠 것 같은데? 라인이 그리고 뭔가 조금 삼바보다는 데일리한 느낌? 빈티지하고 레트로한데 느낌이? 이거 이쁘다. 요거 요즘에 신기 딱 좋은 느낌인데요? 이것도 이쁘다. 이거 어디 안 파나? 어? 51,000원? 미쳤다. 무신사 폼 미쳤다. 이때가 그때잖아. 이 SS가 아디다스 인기 없었을 시절? 와, 이때는 51,000원에 팔았네. 와. 하하, 17만 5천원 주고 살 그게 있을까요, 여러분? 어우, 이거 괜찮은데요? 인기가 많은 모델이구나. 아디다스 토바코 이거 이쁘다.
스페지알도 괜찮다. 쉐입이 막 그렇게 부담스러운 느낌이 아니라 얘네도 괜찮은데? 햄버거랑 스페지알이랑. 상견례 때 어떤 걸 입어야 할까요? 정장을 입어야 하나요? 깔끔하게만 입으면 될까요? 근데 이거는 그냥 팩트가 뭐냐면 밉보일 이유가 없지 않아? 그래서 그냥 정장이 있으면 정장 입고 없으면 깔끔하게 입어. 10년 만에 한국 여행 가는데 서울 어디서? 요즘에는 쇼핑하기가 좋은 데가 성수동이랑 한남동 이런 쪽이 많이 몰려있어요. 아니면 더현대 가도 되게 편해. 여의도 더현대 가도 거의 다 몰려있어서. 발마칸 코트 색상 추천받습니다. 코트는 싱글 블랙이랑 딥 그린이 있다고 합니다. 토니웩 트위드 그레이나 스테디 근본 애프터프레이 네이비로 가야 할지 고민입니다. 고민되긴 하네. 이거 진짜 좀 고민되긴 하는데? 근데 애프터프레이가 지금 세일하고 있지 않나? 둘 다 가지고 있는데 토니웩이 조금 더 포멀하고 애프터가 캐주얼한 느낌이라 입는 스타일로 고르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네요. 제가 그러면은 그냥 입는 스타일 한번 볼게. 뭐가 없네요. <laughs> 사진 있으면 좀 보고 고르려고 했는데 사진이 없긴 하다. 근데 일단은 블랙이랑 딥 그린이 있다고 하니까 네이비도 있으면 솔직히 국밥이긴 하거든. 애프터프레이 갑시다. 지금 또 할인도 하고 있고 애프터프레이 가는 게 추천을 드립니다. 후드티 예쁜 브랜드 아무거나 추천해주세요. 그레이 색상 오버핏 후드티 이쁜 거 찾고 있는데 이쁜 브랜드 뭐 있을까요? 기본으로 찾는 거면은 이거는 내가 한번 찾아볼게. 그냥 지금 생각나는 데는 로맨틱 파이어리츠? 아니면 어텐션 로드? 인더로드 근데 많이 사긴 하더라 사람들. 올해도 Y2K 패션이 강세일까요? 레트로한 무드는 계속 가긴 하는데 그게 Y2K 무드이진 않을 것 같긴 해요. 정가로 살 수 있으면은 만족도 높았던 건 팔라스 같아. 안경 도수 안 맞춰. 그냥 알만 껴가지고. 다들 퇴근하셨네. 얘들아, 사무실에 나 혼자 남았단다. 외롭다. 준수님! 직원 지갑 빼었습니다. 여러분 못 가게. 이리 와서 인사 한번 하세요. 당신 못 가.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저 혼자 냅두고. 저 외로워요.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얼른 가세요.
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좀 질문 답변 게시판 좀 둘러보면서 답변 드릴 만한 걸 한 번씩 좀 얘기를 해드렸고요. 다음에 또 한번 시간 내서 카페 질문 게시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